봐봐. 여기
삥!
앉아, 앉아. 좀만 더 뒤로 가자. 그래야 이거 먹고 표정이 변하면은 혼자 처음부터 끝까지 추기.
오.
너 서야지 봤잖아.
하나, 둘, 셋.
그러면 이걸로 합시다.
할래?
한명 지목해서 같이 해야지, 둘이서.
그래.
그러니까.
같이 벌칙 받고 싶은 사람. 하나, 둘, 셋. 나 진짜 빡세게 할 거야.
맛있다. 뭐?
진짜로.
빡세게. 진짜 빡세게.
빡세게 해야지.
네. 혼다. 너무 막
저기요. 집중해주세요.
별 소리가 안.
와.
까먹으면 안 되지.
요즘 유행하는 게임 없나?
자, 20살들이 얘기해봐. 요즘 20살들 뭐하고 놀아?
나.
몰라요.
뭘 따라해.
빡세게.
어? 출석부.
너무 오래전 아니야?
출석부 이거?
그거 몰라?
이거 내가 20살 때 하는 거.
말 이거 우리 20살 때 유행했던 거 아니야?
출석부 몰라요 언니?
서프, 줄서프, 줄서프, 줄서프.
채연아.
네! 가연아, 가연아.
너 걸렸어. 나 보면서 말했잖아.
아,
다른 사람 지목하고 말해. 그리고 그런 것도 했었는데 첫인상 게임? 막 여기서 술 제일 못 마실 것 같은 사람.
아. 근데 그거는 이미 너무 손가락이 여기야.
맛이 같다. 너가 생일이 언제라고?
5월 15일.
쟤는? 우리 막둥이가 갔습니다. 우리 귀요미 막둥이, 두 번째 막둥이, 세 번째 막둥이, 네 번째 막둥이, 다섯 번째 막둥이, 단장님.
선물인가요? 선물이요?
모르겠어요.
사막맛 저거 정해야 될 것 같은데.
아, 맛. 저 매운 거 못 먹어요.
아, 그래? 그럼 제일 안 매운 걸로.
여기에 투썸 있고 이디야 있습니다.
이디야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<laughs> 졸기.
내 안에 소중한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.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곧 만나게 될걸.
오이.
목소리도 좀 넣어줘야 되겠네.
네.
오늘 7명이 나온 거야?
네.
내거 아니야? 정신. 자, 바트막 상태는 떨어지면 안 돼요. 더. 시선. 거기서 바로 제때할게요.
이걸로 할까요? 에? 원해다. 이걸로 하나요?
그래. 자, 이게 위로 3명.
어디 갔어?
여기 있어. 아, 여기.
아, 얘 너무 귀여워. 귀요미.
뭔가?
무서워. 까불지 말아야지.
신기롭겠어.
점점 세지는데? 아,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. 너 내가 다 찍어놨어, 너. 장난 아니야. 야, 뭐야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진이 채널 많이 좋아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 하기 싫으면 하지 마. 그럼 너의 진심이 거기까지인 거지. 너 나 싫어하는구나?
구독 많이 해주세요.
먹어도 돼요. 콜라를 나는 못 먹어. 없다.
안 드신다 했어, 안 드신다 했어.
물 좀 줄래, 다현아? 언니가 따라준 술.
카메라 대고 언니가 따라준 술이에요 해가지고.
하나, 둘, 셋. 자, 화이팅! 저희 아빠가 보면 안 되는데. 여기 갈 거예요. 알거나 요.
요. 자, 이거 너 거야.
유대리, 아. <laughs> 이상무 거? 그럼 유대리 먼저 하시죠. 저희는 1번 방이에요.
1번 방.
짜라란!
짜잔! 솜사탕 해달라 해서 해줬어요.
어머니 만들어 저희 달고나는 이따 올 거예요.
이거 여기 이름 뭐지?
룸방고, 슈퍼 룸방고.
슈퍼 룸방고 끝! 우와, 여기 벚꽃.
귀엽다, 헬리콥터. 아, 헬리콥터.
이거 헬리콥터.
헬리콥터 찍을래요?
너무 귀여워. 우리 너무 잘 나왔어.
찍었습니다. 지금 몇 시예요?
몰라. 1시 35분.
1시 35분. 예.
예.
지금 뭐지?
안녕.
잘 가. 여러분들.
해산.
해산.
호랑이 팬 해산. 진희 컴퍼니.
내 안에 호랑이. <laughs> 잘 가요.
잘 가요.
바바.
잘 가요.
잘 가요. 집에 가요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짠! <laughs> 갑자기 감성적이어진 이상상무. 이럴 때 보면 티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저희가 비록 전공도 다 다르고 집도 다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얼굴도 다르고 체형도 다 다르지만 <laughs> 너무 재밌었다는 거. <laughs> 어떤 사람이랑 눈 마주쳤어요. 하여튼 또 만나요. <laughs> 그때까지 안녕. <laughs> 안녕.